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흑돌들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안쪽에 갇힌 백다섯 점을 잡고 싶지만 잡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흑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흑은 여기 빈삼각, 단수 치는 수, 여기 단수 치는 수, 치중, 그리고 젖히는 수까지 다섯 가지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빈삼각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빈삼각의 의도는 단수 쳤을 때 양단수를 맞지 않겠다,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빈삼각을 두게 된다면 백이 이었을 때 흑은 세수, 백은 네수가 되면서 흑이 한 수 부족으로 잡혀버리게 되겠죠. 결국에 이 돌 좌측에 있는 돌들이 잡히게 된다면 우측 돌들은 한 집밖에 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입니다. 그래서 빈삼각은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곳을 단수 치는 수는 어떨까요? 얼핏 보면은 맥점처럼 보이지만 백이 가만히 이었을 때 대책이 없어요. 자, 수를 메꾸는 거는 역시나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젖히자니 단수치고 넘어갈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일선을 일선을 넘어간다고 해서 집이 나는 모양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잡혀있는 형태고요. 자, 그럼 이제 돌아와서 이곳을 먼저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백이 단수 쳤을 때 흑이 일선으로 넘어갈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집은 낼 수가 없겠네요. 실패고요. 자, 그럼 이제 치중도 볼 수 있겠죠? 치중도 마찬가지예요. 백이 가만히 이어주는 순간 흑이 뭔가 별다른 수 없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치중도 실패고요. 자, 이 문제 정답 첫 수는 바로 이곳을 일단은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차단하면 무슨 소리냐? 양단수 맞으면은 흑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그렇다고 아래쪽 한 점을 때려내도 때려내면은 물론 반쪽은 살 수 있지만 반대쪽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흑이 아주 절묘한 맥점이 있어요. 백이 끊어왔을 때 가만히 침착하게 느는 수가 좋습니다. 자, 늘게 되면은 흑 한 점은 잡히지만 넘어가는 순간 백도 자충이라 끊을 수가 없겠죠. 있고 결국에는 양쪽에서 한 집씩을 확보하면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런 식으로 차단하는 수는 흑이 가만히 이었을 때 유가무가로 백돌들이 잡히겠죠. 그래서 이번 문제 침착한 삼 번, 이 느는 수로 인해서 흑돌들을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오늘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